다 찍고 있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쿠르를 시켜보기로 하였습니다. 네, 집안에서 파쿠르는 못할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는 할 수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소파가 있는 집에서는 이런 게 가능하고, 그리고 내려갈 때는 아씨 뭐야 이런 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걸 할 때는 이렇게 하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옆으로 이게 잘 되고, 그리고 올라갈 때는 바로 한 방에 쳐보십시오. 자, 탁! 아우! 착 짚고, 원래 어, 뛰어내릴 때 이러시는 분들이, 이렇게 뛰어내리시는 분들은 근데 이렇게 하다 발목 꺾으면 죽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오! 이게, 이게 좀 더 위험하고, 그리고 아, 또 뭘 해야 되지? 아, 맞다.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자, 잠깐 아, 아, 저게 좀 위험한 게 있어. 아우, 여기 냉장고가 있어서 저 위에 저게 있어서 잘 안 되고, 그리고 또 예를 들자면 아, 이런 것도 됩니다. 자, 이런 것도 됩니다. <laughs> 자, 진짜, 이 진짜 파쿠르, 파쿠르 잘하는 분들만 알아보실 수 있는데요. 이걸 하고, 하고, 이렇게, 이런 식으로 해요.
못하면서.
이렇게. 그리고, 아, 이거만 치우면 파쿠르가. 그리고, 이런 것도 가능하고. 어.
그만해라. 밑에 집 시끄럽대.
아이씨. 얘네.